십일월 십구일 성령 강림 후 제이십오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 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날수를 헤아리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일월에 중순도 지나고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날수를 헤아리는 지혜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게 참 적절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날수를 헤아리는 부분에서 우리가 벌써 한 가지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 얼마 남았느냐는 계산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올해 무엇을 했지, 올해 어떻게 마무리를 할까 생각을 하게 되지요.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에 종착지가 있다고 여기면 그러한 계산이 우리를 풍요롭게 할까요? 우리의 인생이 일 년 남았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는 과연 그 일 년을 풍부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막상 우리의 삶의 종착지가 결정됐다고 가정을 하면 그 날의 계수함이 우리에게 압박을 주거나 불안을 유발시켜서 오히려 그 하루하루를 충실하지 못하게 보내는 역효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끝날 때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것이 더 우리의 인생을 충실하게 살 수 있는 지혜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날수를 헤아린다는 것이 정확하게 확인한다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의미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 시편 구십 편 말씀 중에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의 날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구절들을 몇 구절 제가 읽어드릴 텐데요. 먼저 육 절에서 칠 절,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이 말씀은 우리 인생의 마무리가 주님의 노여움으로 끝난다는 의미처럼 보입니다. 십 절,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 말씀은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자랑거리처럼 포장된다고 하더라도 걱정과 고생의 연속이고 게다가 너무 짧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인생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는 것이 주님의 노여움이라는 의미와 연상작용을 일으켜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읽어드릴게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오늘 제목을 정하게 된 대표적인 구절이 바로 이 십이 절이죠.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소서. 이 구절은 다양한 번역본을 찾아봤는데요. 공동번역에서는 날수를 제대로 헤아림을 알게 하시고, 새 번역은 날을 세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또 현대인의 성경에는 우리의 일생이 얼마나 짧은지 헤아릴 수 있게 하셔서라고 적혀 있습니다. 영어 성경 킹제임스 버전이나 엔아이브이는 Teach us to number our day, 말 그대로 우리의 날수를 세는 법을 가르치소서라고 나옵니다. 유독 이 현대인의 성경에서만 우리의 일생이 얼마나 짧은지를 헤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의미 부여를 했는데, 이 의미 부여는 방금 읽은 십 절 때문에 나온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점을 생각하기에 또 같이 적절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의 마지막이라는 시점입니다. 이 부분에 관하여 마태복음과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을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세상의 마지막 때라는 개념보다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때라는 개념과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해 보입니다. 먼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중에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그들은 여러 경험을 통해서 주님의 날이라는 것의 개념을 어느 정도 정리하였는데, 그것은 매우 긴급하고 밤의 도둑처럼 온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도 갑자기라고 표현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하게 주어지는 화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날을 따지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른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앞서서 이야기했던 날이 빠르다라는 개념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을 날을 계수하잖아요. 근데 막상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얘기합니다. 언제 벌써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이 됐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갑자기라는 의미와 상통하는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날을 따져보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날을 따졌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그때에 닥치면 그 시간이 너무 빨리 왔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올해도 마무리할 때 이 개념을 염두에 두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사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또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밤에 자는 사람, 밤에 술 취하는 사람, 뭐 여러 사람들은 있겠지만 신앙인들은 깨어있는 사람이다 표현하고 있죠. 표현은 그럴싸하지만 우리도 밤에는 자야죠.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깨어 정신 차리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이 부분에 관하여 같이 생각해 볼 말씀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지난주 주일 성서 일과였는데 날을 계수함의 주제와 더 연결이 되어서 오늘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여러 비유를 말씀하시는 중에 이 열처녀 비유를 이야기하셨죠. 이 비유를 이해하려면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좀 알아야 할 텐데 결혼 잔치가 한 일주일이나 계속 진행이 되고 저녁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열 처녀가 신부의 친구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테고 지금 신랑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는 시간이 어느 정도는 정해 있겠지만 신랑이 더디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지금 우리가 날에 대한 계수를 이야기하면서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뭐죠? 굉장히 빨리 지나간다는 거잖아요. 재미있게도 예수님께서는 신랑이 더디 오는 비유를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그래서 다 졸며 잔다고 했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알고 있던 비유나 개념을 조금 더 보완하는 예수님의 독특한 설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중요한 시점은 그 다음이죠. 다 졸다가 신랑이 온다고 하는 시점이 있는데 그 시점에서 미련한 여인과 슬기로운 여인이 나누어지는 거죠. 칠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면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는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즉 슬기로운 처녀는 신랑이 더디 올 것을 감안해서 여분의 기름을 어느 정도 준비를 했던 것이죠. 근데 미련한 여인들은 그 부분까지는 미처 생각을 못한 겁니다. 왜냐하면 대개 그 정도 시점에 신랑이 오기 때문에 그 정도면 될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 미련한 여인들의 판단도 그렇게 틀린 판단은 아닙니다. 신랑이 더디 온 게 문제지 보통의 결혼식의 풍습대로 왔다면 그냥 무던하게 지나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보통 얘기하고 있는 그 표현의 개념을 조금 더 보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실제로 이 이십오 장의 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니라. 데살로니가전서 말씀과 매우 흡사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비유 자체는 깨어있는 내용이 아니고 다 같이 졸며 자다가 어느 한순간 이제 신랑이 옵니다라고 선언됐을 때 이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는지의 차이를 보여준 것으로 오히려 비유를 만들었단 말이죠. 저는 이런 내용들을 정리할 때 이 깨어있으라는 말이 무조건 정신 차리고 졸지 말고 각성 상태 유지하라 이런 뜻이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대비하라는 표현이 좀 더 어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비는 빨리 올 것 같은데 더디 오는 것도 그렇고 더디 올 것 같은데 빨리 오는 것도 그렇고 예상과 달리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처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아직 시간이 충분히 있는데 라고 생각할 때 갑자기 들어닥치는 경우도 꽤 많고 이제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끝나지 않고 계속 미뤄지거나 진행되는 경우도 많고 이러한 부분에 관하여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 또 그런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면 그에 대해서 잘 대처하고 그것이 깨어있는 사람의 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반 사회에서는 이 대비에 대한 부분을 보험으로 처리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 안에서의 보험이라는 개념은 과연 무엇일까요? 라틴어 격언 중에 Amor Fati, Carpe Diem, Memento Mori 이 세 가지 표현을 주로 같이 엮어서 말을 하더라고요. Amor fati라는 뜻은 운명을 사랑하라. Carpe diem이라는 뜻은 오늘을 붙잡으라. Memento mori라는 것은 죽는다는 것을 명심하라.
이 내용은 오늘 이야기한 날을 계수하며 그에 상응한 지혜를 가지라는 내용과 같은 궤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운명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예상치 않은 상황의 그 변화도 잘 수용하라는 표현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죽는다는 것을 명심하라고 했는데 인생에는 끝이 있다는 것, 원하는 마무리가 되지 않아도 어떻게든 끝난다는 것. 이 두 부분을 고려하며 제일 중심에 있는 것은 Carpe Diem, seize the day, 오늘을 붙잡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라, 오늘을 사랑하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 모든 말씀의 내용들을 쭉 종합해보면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예견하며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앞서서 이야기하였지만 우리가 언제 죽는다는 것들이 분명해지면 그것이 오늘을 충실하게 사는데 과연 도움이 될까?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사는 것이 오늘을 충실하게 사는데 더 도움이 될 때가 많지 않은가? 그것을 정확하게 알든 막연하게 몰라서 살든 핵심은 우리가 오늘을 더 충실하게 살아내는데 우리의 판단과 사고가 작용하는지를 돌아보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을 날수를 헤아리는 지혜라고 하였는데 날을 헤아리는 것이 지혜를 필요로 하기도 하지만 날을 헤아림을 통하여 지혜가 오는 것이기도 하겠습니다. 올해의 남은 기간을 생각해보며 더 길게는 우리 인생의 남은 기간을 생각해보며 결과적으로 오늘을 충실하게 살게 하는지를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시편으로 다시 돌아가서 십이 절이 오늘 제목을 정하게 된 대표적인 구절이라고 했는데 제가 십사 절까지 이어서 읽었잖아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지금의 상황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충만하고 안정된 시점은 아닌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날이 참 짧다라는 표현도 하고 우리의 날이 짧은 이유가 주님의 노여움 때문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호와께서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하기를 기도하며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 말씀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하루를 출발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오늘 하루가 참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생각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이어진다면 그것이 우리의 일생이 될 것이고 그것이 즐겁고 기쁜 하루하루 나날이 되겠죠. 시편 기자는 지금 이러한 상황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시점에서 그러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대하며 이 시편을 읊고 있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생활 속에서 만족스럽고 평안한 시점이 있는 경우도 있고 지금이 굉장히 어려운, 어찌 보면 주님의 노여움의 시기라고 판단할 수 있는 이 시편 구십 편 기자의 심정과 비슷한 상황일 수도 있을 텐데, 이러하든 저러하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날을 헤아리는 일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의 중순을 보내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희는 십이월 한 달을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주님의 삶에 대해서 모두 다 한 가지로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를 헤아리는 요령을 터득하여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루하루를 정말 충실하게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 아침에 일어나 주님의 인자하심을 느끼며 하루를 충실하고 즐겁고 기쁘게 지내는 그 삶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